자, 안녕하십니까. 소방교육을 맡게 된 민현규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소방교육 중에서 화재 발생 시에 어, 환자가 발생했을 때 심폐소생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어, 환자의 그 의식 의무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깨나 그 턱 쪽에 손을 대서 흔들어 주면서 의식을 물어봅니다. 그리고 의식이 없을 시에, 자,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일일구, 일일구에 먼저 신고를 하는 겁니다. 일일구에 신고를 한 뒤에, 자, 이제 그 일일구가 지연이 되거나 뭐 오는데 사정이 발생하거나 전화기가 없거나 했을 때 이제 심폐소생술을 시켜야 되는데요. 심폐소생술은 부득이한 경우에만 해야 됩니다. 자, 심폐소생술을 시킬 때, 자, 우선 환자를 평평한 바닥에 등을 대고 반드시 눕혀야 됩니다. 환자를 반드시 눕힌 다음에 환자의 가슴을 노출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옷을 상의를 벗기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환자 옆에 무릎을 꿇고 앉고 앉아서 깍지를 낍니다. 깍지를 끼는 모양은, 아, 손을 펴고 주먹을 살짝 감싸는 모양입니다. 자, 그리고 먼저 깍지를 끼고 갖다 대는 것이 아니라, 어, 환자 가슴에다가 먼저 손을 갖다 대고 그 후에 주먹 쥐는 깍지를 쥐는 것입니다. 자, 한쪽 손바닥을 환자 가슴뼈 아래 이분의 일 지점에 놓고 그 손등 위에 다른 손바닥을 폭에 겹쳐 올려놓는 방식으로 올려놓으신 후에, 자, 무릎을 꿇은 채 반쯤 서야 됩니다. 그러니까 체중이 실리도록. 그리고 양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게 쭉 펴고 눌러줍니다. 반복해서, 반복해서 눌러줍니다. 근데 이 눌러주는 정도가 가슴뼈가 살짝 부서질 정도의 강한 힘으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삼십 회 이상 어, 반복을 하신 후에 쉬었다가 호흡을 호-, 확인하고 그리고 또 삼십 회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의식이 없는 사람은 기도가 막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해서 기도를 열어주어야 합니다. 자, 한 손은 목 뒤에 넣고 다른 한 손은 이마에 댄 후에 목을 들고 이마를 밀면 목이 뒤로 젖혀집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마에 있는 손은 그대로 두고 목 뒤에 있는 손을 빼서 턱을 들어 올리면 기도가 열립니다. 그 상태로 호흡을 확인하는데요. 그 상태 그대로 귀를 입과 코에 갖다 대면 호흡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어, 가슴을 보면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또한 확인이 됩니다. 십 초 정도 관찰을 한 후에 호흡이 없으면 인공호흡을 실시해야 합니다. 인공호흡은 입에서 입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대로 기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환자의 코를 막아야 합니다. 환자의 코를 막고 입으로 숨을 불어넣습니다. 그럴 때 가슴이 올라와야 됩니다. 수, 숨을 불어넣었을 때 가슴이 올라올 정도로 강하게 숨을 불어넣은 후에 코를 놓으면서 입을 같이 뗍니다. 어, 그럴 때, 어, 숨이 같이 바깥으로 튕겨져 나오는 거, 그 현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 행동을 두 번 반복합니다. 그 후에 맥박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심장이 정지되어 있는 사람은 맥박이 뛰지 않습니다. 자, 맥박이 확인 안 됐을 때는 이와 같은 행동을 삼 회 다시 반복합니다. 화상은 보통 일 도, 이 도, 삼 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사람의 피부층은 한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도 화상인 경우에 그을린 정도, 이 도 화상인 경우에 물집이 발생을 했을 텐데요. 어, 두 번째 층까지 손상이 왔을 때 이 도 화상이라고 합니다. 또한 삼 도 화상은 세 번째 층까지 모두, 어, 화상을 입었을 때인데요. 어, 이럴 때는, 어, 무조건 전문적인, 어, 치료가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 도 화상인 경우에는 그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 도 화상도 전문적인 치료는 받아야 됩니다. 자, 우선은 화상이 발생된 위치에, 어, 냉찜질 같은 조치가 필요한데요. 일 도 화상의 경우에는 물로 그냥 흐르는 물에 담가주는 것 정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후에, 어, 상태를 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 그게 최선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화상을 입었을 때에는 옷이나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풀어줘야 됩니다. 우선 혈액순환이 잘 되면 회복이 빠르고 또한 손상을 더디게 할 수 있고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꽉 끼는 옷이나 시계, 뭐 그런 등의 장신구류를 빨리 몸에서 해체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얼음찜질, 얼음찜질이 가장 좋은데요. 얼음찜질 같은 경우에는 수건에 감싸서 혹은 비닐에 감싸서, 비닐에 감싼 것 또한 수건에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해서 얼음이 직접 피부에 닿는 것보다는 뭔가에 감싸진 상태로 닿아서, 음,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이부프로펜, 아스피린, 아세트아미노펜, 어, 나프록센 등과 같은 진통제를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화상을 입었을 때에는 알로에 제품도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 제품, 크림, 뭐 바세린, 알로에 화장품 같은 것들을 그 부위에 발라주는 것도 좋은데요.
그거 일 도 화상일 때만 가능하고요. 이 도 화상일 때서부터는 어, 그런 류의 조치보다는 어, 우선 냉찜질 후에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상 부위는 이제 거츠로 어, 살짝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화상 부분은 햇빛에 노출이 되면 더 이 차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거치로 어, 감싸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기름 화상일 때, 또 물 화상일 때, 불 화상일 때가 좀 조치 방법이 다른데요. 우리가 보통 화재가 일어나면 불로만 화상을 입을 것 같지만 의외로 기름과 물로도 많은 화상을 입습니다. 불로만 입은 화상은 아까 말씀드린 부분으로도 조치, 그 정도 조치 말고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름 화상인 경우, 어, 기름 화상인 경우 의외로 어, 회복이 빠릅니다. 예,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은 물로 화상을 입었을 때인데요. 물로 화상을 입었을 경우에 모든 화상들이 마찬가지지만 화상 부위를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살이 지그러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화재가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화상을 입었을 때 자신의 시체를 어, 터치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화상을 입었을 때에는 최대한 피부가 다른 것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